가로 일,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의 제곱 위의 점. 원 위의 점이라는 얘기다. 원 위의 점. 원 위의 점 P, 엑스 원, 와이 원에서 접선의 방정식은 엑스 원 곱하기 x 더하기 와이 원 곱하기 y는 r의 제곱이다. 이거는 암기. 이거는 암기하는 공식이다. 이거는. 암기하는 공식. 가로 이 번 원, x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제곱 r의 제곱 위의 점. 이거는 이제 요 원 위의 점이란 얘기야. 원 위의 점 엑스 원, 와이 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접선의 방정식 엑스 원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a 더하기 y 마이너스 와이 원 마이너스 b 가로 y 마이너스 b는 r의 제곱이다. 요거는 저 요 위에 공식에서 내려온 거거든. 내려온 거, 내려온 거거든. 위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요 요거 자체가 요 원이 요 원이 무슨 관계냐고. 요 평행이동이거든. 평행이동. 그 여기에서 지금 그 여기에서 요 원으로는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평행이동. 평행이동한 거기 때문에 요 접선, 접선도 평행이동을 했다고 생각하면 돼. 접선도. 접선도. 그래서 x 대신에 x 마이너스 a, y 대신에 y 마이너스 b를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돼. 그래서 여기 지금 요 공식이 엑스 원 곱하기 x 더하기 와이 원 곱하기 y는 r의 제곱이잖아. r의 제곱. 그래서 여기, 여기다가 전부 다, 여기에다가 다 뭘 집어넣냐? 엑스 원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a 더하기 여기다가는 와이 원 마이너스 b, y 마이너스 b는 r의 제곱 이렇게 넣는 거야. 이거 전부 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 다 집어넣는 거. 요거 평행 이동을 했단 얘기야. 평행 이동, 평행 이동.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게 원을 평행 이동했기 때문에 접선도 평행 이동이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결론. 결론은 결론은 결론. 결론은 요거만 암기. 요거 암기다. 요거 요거는 반드시 암기해야 돼. 여기서 핵심 되는 건 뭐냐? 요거다, 요거. 원 위의 점이야. 원 위의 점. 요 공식은 암기가 아니라 여기서 따오면, 따오면 돼. 따오면 된다. 요거 이제 이것까지 암기하는 건 니들 뭐든 나쁘잖아. 뭐 나쁜데 자꾸 많은 걸 암기하려고 그러면은 암기가 안 돼. 그래서 이제 평행이동 한다고 생각하면 되고, 평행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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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이동. 그다음 요 공식은 왜 나왔냐? 그건 나중에 문제 풀면서 이제, 아, 문제 풀면서 하지 말고 여기서 봐야겠다. 그럼 요, 요거, 요 접선의 방정식, 이 어떻게 구하냐면 먼저 이, 이거야, 이거.
그, 요 직선은 나오잖아. 요 직선. 요 직선의 기울기 나오지. 요, 요 직선의 기울기랑 수직이잖아. 수직. 수직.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 직선의 기울기 나는 거야. 요 직선. 요 직선의 기울기 나오지. 수직이니까. 그 다음에 요 직선에다가 엑스 원, 와이 원 대입이야. 대입. 그러면 나와. 저 공식이. 나오거든. 그거는 이제 생략을 하고 지금 그것까지 할 시간이 없으니까. 문제 보자. 공일 번 다음 원 위의 점. 야, 이게 핵심되는 포인트는 이거. 원 위의 점. 원 위의 점. 아, 만일에 원 밖의 점 이래버리면 이제 머리가 아파져. 원 밖의 점 이래버려. 아, 진짜 괴로워지는데. 원 위의 점 그래버리면은 우리 엄청나게 중요 공식 엑스 원 곱하기 x 더하기 와이 원 곱하기 y는 r의 제곱. 이게 이제 왜 중요 공식이라고 내가 얘기하냐? 시험에 잘 나서 그러냐? 아니. 시험에 잘 나서 중요한, 이건 시험에 잘 나는 공식은 아니야. 근데 왜 중요하다 하냐면은 공식을 모르면 굉장히 계산이 많아지거든. 그래서 중요 공식이야. 그 공식 모르면 어떻게? 이거 공식 모르면은 이거 원의 중심하고 원의 중심, 원의 중심하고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구해가지고 그 기울기 역수에다 마이너스를 붙여가지고 요 점 대입해가지고 풀어야 돼. 얼마나 번거롭냐. 그렇게 하지 말고, 야, 이거는 이제 공식 외워. 그래서 원 위의 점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다가, 그럼 여, 여기다가 일 곱해, x에다가. 그러면 x. 그 y에다 마이너스 삼 곱해. 그럼 마이너스 삼 와이는 얼마다? 십이다. 야, 얼마나 쉬워. 그러니까 공식 암기하라고. 요 공식 닥치고 암기다. 이거는 닥치고 암기야. 근데 조심해야 돼. 원 위의 점이다. 원 밖의 점, 원 밖의 점일 때 이거 집어넣으면 안 돼. 가로 이 번. 이것도 어, 원 위의 점이라고. 원. 야, 그럼 thank you 문제, thank you 문제. 대입하면 돼, 이거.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기 x가 돼. 그래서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영 곱하기 y. 그 영이 되는 거야, 영. 아, 그러니까 y가 영이 돼버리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야? 마이너스 x는 일이거든. 그러니까 x는, x는 마이너스 일. 이게 답이야. 여기 접선의 방정식 이게 돼. x는 마이너스 일. 가로 삼 번. 다음 원, 야, 원 위의 점. 그러니까 원 위의 점 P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거는 평행이동했네. X축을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네. 평행이동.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먼저 뭘 해야 되냐? 평행이동 하기 전에 걸 먼저 해야 돼. 그러면 영하고 일이잖아. 그 여기다가 x 곱하고 여기다가 y 곱하라고. 그러면은 이건 영 곱하기 x 일단. 영 곱하기 x 써야, 평행이동 해야 되니까 영 곱하기 x 써야 돼. 영 그러면 안 돼. 더하기 일 곱하기 y.
하면 얼마다? 오. 오. 오다. 그러면 이제 평행이동을 x축, 그 y축으로는 평행이동 안 했으니까 그 y는 내비두자. 그 y는 내비둬. 아, 아, 아니다. 좀 이따 지우자, 이거. 그러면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x 대신에 요거 저 더하기 이를 다 쓰는 거야. 더하기 이. 어디다가 였다가도 이를 더하고 였다가도 이를 더하는 거야. 평행이동 했으니까. 그럼 여기 영에다가 이 더하면 이가 되는 거고 x에다가 이 더하면 x 더하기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더하기 y는 오. 이렇게 놓고 풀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지금 x 더하기 이다. x 더하기 y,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어. 그래서 였다가도 이 더하고 였다가도 이를 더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이야. 그럼 이를 곱하면은 이엑스 더하기 사 더하기 y는 오. 아, 요거 이항하면 되겠다. 사 이항하면은 남는 거는 이엑스 더하기 y는 일이다. 답이 이거다, 이거. 이거 저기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돼. 많이. 가로 사 번. 자, 다음 원 위에 점이, 점이니까 이제 이건 엑스 원 곱하기 x 더하기 와이 원 곱하기 y는 그 다음에 r 이렇게 r의 제곱 풀면 되는데, 아, 이거는, 아, 참, 또 표준형으로 고쳐야 되네. 표준형 고치자. x끼리 모아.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y끼리 모아. 그 y제곱 마이너스, 아, 이것도 소수냐? 이항해. 이항하면 마이너스 일. 그럼 더하기, 이건 더하기 일 해야 되지. 더하기 일. 그럼 여기다가도 일 더하고. 아, 없어진다. 없어져. 여기는, 여기는 사분의 일 더하면 되네. 여기다 사분의 일 더해. 그러면은 이게 이제 어떻게 묶이냐. 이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은 사분의 일이네. 사분의 일. 아, 그러면은 평행이동 했네, 이거. 평행이동. x축으로 얼마만큼? 일만큼 평행이동했고, y축으로는 이분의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어, 이거. 야, 그러면은 이제 요게 요 놈이 그 원 위의 점이거든. 그러면은 일에다가 x를 곱하고 일에다가 y를 곱하라고. 그럼 이렇게 돼. x 더하기 y는, 야, 그러면 이제 r 쓰면 되지. r의 제곱 사분의 일이야. 사분의 일. 사분의 일하고. 그러니까, 아, 참, 이거 일을 빼먹었네. 아, 그러니까 다시 일 곱하기 x 더하기 일 곱하기 y는 사분의 일이라고. 사분의 일. 요거를 평행이동 했다고. 평행이동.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이분의 일만큼. 따라서 요거 그대로 써주는 거야. x, x 마이너스 일, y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요따가 써주고, 요따가 써주고, 요따가 써주고, 요따가 써주고. 그러니까 x에다가 빼기를 하라고. 빼기 일. 빼기 일. 그 빼기를 하면은 이렇게 되네. 어떻게 되냐면은, 야, 여기 일 빼기 일이 돼버리네. 일 빼기 일 곱하기 x 빼기 일이 되네. 더하기 여, 여기는 일 빼기 이분의 일 y 빼기 이분의 일. 그게 사분의 일이라고. 사분의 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빼기 일이야. 빼기. 그래서 이것도 빼기 일, 빼기 일을 하는 거고, 요거는 빼기 이분의 일이지. 빼기 이분의 일. 그럼 빼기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다 빼는 거야. 야, 근데 공교롭게도 요게 영이 돼버리네. 영. 영이 돼버리니까 전체가 영이 돼버린다. 남는 거 요거만 계산하면 되지. 그래서 앞에 일에서 이분의 일 빼면 이분의 일. 그러니까 이분의 일 가로 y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사분의 일. 그 양변에 이를 곱하자. 이 곱해. 이, 이 곱하면은 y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이 곱하면 이분의 일. 어, 이항하면, 아, y는 이, y는 일이 돼버리네. 그 답이다. 이게 y는 일. 이렇게 풀면 되겠다. 다음에 이 번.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십, 위의 점. 이게 핵심이야, 위의 점. 그 위의 점이라고 하니까 이 공식을 쓸 수 있어. 엑스 원 곱하기 x 더하기 와이 원 곱하기 y는 r의 제곱이라고. 그래서 위의 점 x, 그럼 여기다가 x를 곱하고 여기다가 y를 곱하라고. 그러면은 ax 더하기 by는 이십이잖아. 요거 이십. 그대로 쓰는 거야, 이십. 이십. 그리고 이제 접선의 기울기인데, 아니, 기울기, 접선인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다. 그때 a 곱하기 b 값. a 곱하기 b. 그러면 기울기는, 기울기, 그럼 기울기는 이, 뭐 이항시키면 되겠다, 이항. 이항. 그럼 이항시키면은 기울기 구하자. 그럼 이항시키면은 by는 마이너스 ax 플러스 이십. 그 양변을 b로 나눠. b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플러스 b분의 이십이네. 기울기가, 그럼 기울기가 요거잖아. 요거 마이너스 b분의 a. 요게 얼마라고? 마이너스 이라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b분의 a가 마이너스 이니까 그 양변에 마마 없애줘. 야, 그럼 b분의 a가 이네. 즉 a는 이비. a는 이비라고. 그럼 a 값 안 나와? b 값 안 나와? 그냥 a는 이비야. 그럼 a 곱하기, 아이, 또 a 곱하기 b 값이냐? A 곱하기 b 값. 그러면은 a는 이비. 아, 진짜 이거 어떻게 구해야 되냐? a는 이비. 그러면은 여기다가 넣어야겠다. a는 이비. 그럼 여기 점이 이걸로, 이걸 풀어야겠다. 요게 이제 원위의 점이니까 a에다가 이비를 넣자. 이비. 이런 식으로. 이거 대입하자, 대입. 아, 이거 이렇게 풀어야겠다. 이렇게.
대입, 대입. 대입. 그래서 A에다가 이비 넣고 이비, B 이거를 이제 요, 여기 원에다가 대입해. 대입. 그러면은 나오겠네. 대입하면은 야, 이비의 제곱이니까 사비의 제곱 더하기 B를 집으면 B의 제곱은 이십. 그 동량 계산하면 오비의 제곱은 이십. 오비의 제곱은 이십. 그럼 B의 제곱은 B의 제곱은 사. 그럼 B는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네. 그럼 B는 플-, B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면은 A는, A는, A는 이비였잖아. A는 이비. A는 이비니까 어, A는 여기다 이 곱하면 되지. 플러스 마이너스 이 곱하면 사비가 된, 아니, 사, 사가 되는 거지. 사. 참, 이를 곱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되네. 그러니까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 그러면 두 개 곱하면, 두 개 곱하면은 팔이 되겠다. 팔. 그치? 부호가 같잖아. A가 플러스면은 B도 플러스고 A가 마이너스면은 B도 마이너스거든. 그러니까 부호가 같다고. 그러니까 답이 팔이 돼. 오 번. 오 번이다, 오 번. 이렇게 풀면 되는 거고. 그 다음 공삼 번 보자. 원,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육와이는 영, 위의 점. 아, 요게 참 고마운 말이지. 위의 점 영, 영에서 접선의 방정식. 그러면은 이거는 엑스 원 곱하기 x 더하기 와이 원 곱하기 y는 r의 제곱. 이렇게 놓고 풀 수 있어. 그러면 표준형으로 구, 구해야겠네. 표준형. 표준형으로 한 다음에 그 평행이동을 해야 되거든. 그러면 요거 이제 표준형으로 고치자. 그럼 x끼리 모아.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고, 또 y끼리 모아. 그러면 y제곱, 아, 뭐였냐? 마이너스 육 와이? 마이너스 육 와이는 영이다. 그럼 이제 더하기 얼마 해야 되냐? 더하기 십육이지? 그 여기다가도 십육 더한다고. 그 여기다가는 구네 구, 여기다 구 더해. 따라서 이제 이렇게 완전 제곱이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나오고 더하기 이건 y 마이너스 삼 제곱이네. 제곱은 십육에다 구 더하면 이십오. 이거야. 그럼 그러면은 원은 요거고 요 원 위에 영, 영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거든. 그러면은 그러면 여기다가 x를 곱하고 여기다가 y를 곱하라고. 대신에 아직 그 곱해서 그 답을 내면 안 돼. 그 곱하면은 영 곱하기 x 더하기 영 곱하기 y는 이십오. 이거 이십오 그대로 쓰는 거야. 이십오. 이십오 이거 평행이동 했지. 평행이동. 그래서 요거 평행이동 시키고 요거 평행이동 시키고 요거 y 평행이동 시키고 y 평행이동 시키는 거야. 그럼 x는, x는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사만큼 평행이동시켰어. 그래서 X 대신 X 마이너스 사를 쓰는 거야. 빼기 사를 하라고. 빼기 사. 그래서 였다가도 빼기 사를 해. 그러니까 영 빼기 사를 하고 였다가는 X 빼기 사를 하라고. 더하기, 더하기. 요 놈은 Y축으로 플러스 삼만큼 평행이동했거든. 그러니까 Y 빼기 삼을 하라고. 그러니까 요것도 빼기 삼을 해. 그래서 영 빼기 삼을 하고 요것도 삼을 빼. Y 빼기 삼을 하라는 얘기야. 그게 얼마다? 그게 이십오라고. 아, 이거 이제 계산하면 된다. 그 평행이동 한 거. 그럼 요거는, 아, 이거 마이너스 사네. 그럼 마이너스 사 곱해. 그럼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육 더하기, 이건 마이너스 삼을 곱해. 아, 이거 마이너스 써야겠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구는 얼마다? 이십오다. 그러면은 이거 동, 아니, 동량이 아니라 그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십육에다 구 더하면 이십오, 이항하면 아, 영이 되네, 영. 그러니까 어, 양변 마이너스 곱해버리자. 그러면 사 엑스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버리면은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영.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영. 아, 이게 또 뭐야, 이거. 에이, 야, 이항. 이항하면 삼 와이는 마이너스 사 엑스 삼으로 나눠. 그럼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이렇게 고쳤네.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일 번, 일 번. 일 번이다. 약간 좀, 약간 좀 노가다가 조금 필요한 문제네. 다음 사 번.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십, 위의 점. 이게 포인트라니까. 이거 위의 점 사, 이에서의 접선. 야, 이건 또 쉽네. 이거는 중심이 원점이잖아. 평행이동을 안 했다고. 그럼 어떡하냐? 그럼 사에다가 x를 곱하고 이에다가 y를 곱한 게 이십이라고, 이십. 그래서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이십. 이 끝이야. 그 접선이 나왔어요. 이로 나눠. 그러면은 이 엑스 더하기 y는 십. 이게 접선의 식이야. 접선의 식. 요거 어떡하라고? 요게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 넓이 구하래. 그 x축, y축 둘러싸인 넓이 구하라니까 x축과 만나는 점, y축과 만나는 점을 우리가 구해야 돼. x축과 만나는 점. 그러면 x절편, y절편이네. 야, 그럼 요거 이 엑스 이항시키자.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십. 그럼 y절편은, y절편 십이네. 십. x절편 오가 되는 거지. x절편 y에다 영 집어넣으면 돼. 오. 야, 그럼 그래프식 요거네, 요거 두 개. 그러면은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요놈이네, 요놈. 여기. 야, 요 넓이 구하라. 아, 쉽다, 그러면은. 여기 얼마냐? 밑, 밑변은 오. 높이는 십. 그러니까 오 곱하기 십 나누기 이를 하니까 이십오다, 이십오.
그래서 답이 이십오? 어, 삼 번, 삼 번. 삼 번이다. 오 번 보자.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오와 직선 y는 x 플러스 일의 교점 중, 교점 중 제삼, 사분면 위에서의 접선. 그 교점을 구해야겠네. 그러면은 요거 교점을 구하면은 아마 두 개가 나올 가능성이 높지. 두 개. 왜냐? 제삼, 사분면 위의 점이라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두 개가 나오는데 둘 중에 이제 삼, 사분면 위에 점이 뭐 그거 그게 있나 보네. 그럼 교점 구해야 돼, 교점. 그 교점 어떻게 구하냐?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해잖아. 그러니까 그 무슨 말 연립방정식 풀어라는 얘기야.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오하고 y는 x 플러스, y는 x 플러스, 이거 연립방정식을 풀라는 얘기거든? 그러면 이제 뭘 없애면 좋겠냐? y 없애면 편하겠지. 이거를 대입하면 되네, y에다가. y에다가 대입을 해버리면은, 식을 대입해버리면은 y가 소거되잖아. 그래서 대입해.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항시키자. 오 빼기 오는 영. 그럼 이제 요거 풀면은 x값 나오겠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이거 전개해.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 빼기 오는 영. 동량 계산. 그럼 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엑스, 일에서 오 빼면 마이너스 사는 영. 이로 나눠. 그럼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일은 영. 야, 나왔네. x가. 그래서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은 영이거든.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x는 일이야. 그게 무슨 말이냐? 원이 이렇게 했는데 원. 원하고 직선하고 만났어. 그 두 점에서 만났다는 얘기야. x가 얼마라고? 여기 x가 마이너스 이. 여기가 얼마라? 일이라는 얘기야. 일. 그러면 이제 우리는 교점을 찾아야 되잖아. 교점. 그래서 y축 좌표도 구해야 돼. 교점을 찾아야 되니까. 그럼 x는 마이너스 이, 일이니까 x가 마이너스 이 또는 일이거든. 그 여기다, 여기다 대입하면 y값 나오겠네. 그 마이너스 이 대입해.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여기, 그러면 여기 요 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일, 일 넣으면은 일 넣으면은 요 일, 일을 대입, 일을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일. 아, 이거 마이너스가 왜 있어? 일 대입하면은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돼버리잖아. 일 더하기. 그러니까 이가 되는 거야, 이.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는 일, 이가 되는 거지, 이. 이. 그러니까 교점이 두 개 나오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하고 일, 이. 두 개가 나와. 그런데 삼, 사분면 위에 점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요거지, 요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은 이제 이게 답이 아니라 또 어떻게 하는 거냐, 이게. 자, 그러면 교점 중 삼, 사분면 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아, 요 점에서의 접선, 아, 쉽네. 쉽네. 그럼 요 점이 이거잖아. 그러면은 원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아, 반지름 얼마였지? 아, 반지름 까먹었다. 반지름, 아, 오구나, 오. 그럼 오. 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에서 접선의 방정식. 그 여기다가 x, y 곱하면 되지. 그 x, y 곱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y는 오, 이거네. 그 다음에 양변에 마마마 곱해버려. 그러면 이엑스 더하기 y는 마이너스 오. 야, 마이너스 오 이항시키자. 이항시키면은, 이항시키면은 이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오는 영. 이엑스 더하기 y, 이엑스 일 번이구나, 일 번. 일 번. 그래서 이엑스 더하기 y 이렇게 풀면 되고. 다음 육 번 보자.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와 직선 y는 x 플러스 k가 접한대. 접한. 야, 일단 그러면 접한다 그러면 k값 나오겠네. K값. 이거 접한다고 했으니까 이거 판별식으로 풀어도 되고, 근데 판별식은 비추. 아, 계산이 많아, 계산이. 그러니까 판별식은 비추고, 이제 추천한 방법은 이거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그걸로, 그, 그럼 K값부터 구하자, K값. 그 원의 중심과, 그 원의 중심은 이게 영 콤마 영이잖아. 그러니까 영 콤마 영하고 요 직선, 이거 저기 일반형으로 고쳐. y 이항시켜. 그러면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 그럼 요 원, 요 점과 요 직선 사이 거리 얼마? 반지름 나와야 된다고. 이가 나와야 된다고, 이. 반지름. 그래야 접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같으면 접한다. 그럼 K값 나오겠네. K값. 그러면 이제 이 원점과 저 직선 사이의 거리. 그러면 루트 x 계수의 제곱 더하기 y 계수의 제곱, 절대값 영영 집어넣어. 영영 집어넣으면은 k만 남네. 그게 얼마라고? 이라고, 이. 그러면은 이게 이제 분모가 여기 이가 돼. 여기 이로 써버리자, 이. 그럼 루트 이를 올려버려. 루트 이 올려버리면은 k는 이 루트 이가 돼. 아, 참, 절대값 k. 아, 절대, 절대값 빼먹을 뻔했다. 절대값 k는 이 루트. 따라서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야. 근데 아까 문제에서, 아, 여기 있었네. 단 k는 영보다 작다. K가 영보다 작으니까 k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네. 어, k값 나왔다. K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다. 그러면은 어, k값 나왔고, 그 다음에 접점이, 그 다음에 이제 구해야 되는 게 이거네, 이거. 접점을 점 P, 알파 베타를, 접점을 구해야 되네. 접점. 접점이라.
접점. 그럼 좀 일단 이거 집어넣자. K에다가. 그 y는 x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고, 접점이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이 접점은, 접점은 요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 그 다음에 직선 y는 x 플러스 k, 이게 교점이잖아요. 교점. 그래서 아, k는 참 나왔지. K는 이 루트 이, 루트 이. 아, 플러스 이 루트 이도 되겠구나. 그래서 요거를 이제 대입법으로 대입을 해. y에다가 대입해가지고 연립방정식으로 풀어도 답이 나오겠지. 근데 이렇게 풀라고 하니까 뭔가 좀 깨름직하지. 어, 계산이 너무 이상해지네. 이 제곱, 이거 제곱하려고 하니까 좀 이상해지지. 아, 이상해진다. 의지를 가지고 풀어야 되나? 아, 아니야. 의지를 가지고 푸는 건 아니야. 이거는 이렇게 푸는 건 아닐 가능성이 높아. 그러면 어떻게 푸냐? 어떻게 푸냐면은 우리 지금 놓치고 있는 게 있지. 뭐냐? 이게 접점이야. 아니, 접선이야, 접선. 접선의 방정식이야, 이게. 야, 여기 접한다며. 그 K값 구했잖아, K값. 이게 접선이야, 접선. 이게 뭐고? 이게 접점이고. 이해되냐? 이게 접점이고, 이게 접선이, 접선이 나왔어, 접선이. 그러면은, 접점이 알파 베타라며. 그 다음에 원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였나? 어, 사고. 야, 그러면은 이 알파 베타는 원 위에 점 아니냐. 그러면은 이거 접선이 바로 나오지. 였다가 x, 였다가 y를 곱하면 되잖냐. 그래서 알파 x 더하기 베타 y는 사라고. 사. 아, 쉽네. 이게 접선의 방정식이라고. 즉, 접선의 방정식이 여기 같다고. 이거지, 이거. 같다, 두 개가. 두 개 같다. 그래서 이걸 이제 그 직선의 방정식 일반형으로 고치기 위해서 요 y 이항시키자. Y 이항시키면은, y를 이항시키면은 x 마이너스 y는 요 마이너스 이 루트 이항시켜. 그러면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되네. 아, 이렇게 되네, 이렇게. 그 두 개가 같다고. 그리고 두 개가 같다. 야, 이거 두 개가 같으려면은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 이거부터 맞춰야겠네, 이거. 이거 안 맞잖아, 이거. 그러니까 여기다가 밑에 식에다가 곱하기 루트 이를 하는 거야. 똑같이 맞춰주기 위해서. 곱하기 루트 이에. 그럼 곱하기 루트 이 하면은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루트 이와이는 사가 된다. 사. 아, 그럼 이제 됐다. 됐다. 그럼 이제 필요 없는 거 지워버려. 아, 필요 없는 거 지워버려. 지워버려. 그러면 이제 요 두 개가 같다 이거야. 두 개가. 그러면 알파 얼마야? 알파. 알파는 루트 이네.
루트 이. 베타는 마이너스 루트 이네. 알파 루트 이, 베타 마이너스 이. 그럼 알파 루트 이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루트 이. 아, 없어져 버리네. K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답은 일 번이네, 일 번. 그래서 일 번이 된다. 심하게 하자.